여러분, 봄이 오면 왜 이렇게 졸릴까요? 아침부터 눈꺼풀이 천근만근, 점심 먹고 나면 인사할 때마다 고개가 자동으로 꾸벅꾸벅, 혹시 나만 그런가요? 하지만 문제는 단순한 춘곤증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혈당 문제로 인한 졸음이라면? 오늘은 봄철 피로의 두 얼굴, 춘곤증 vs 혈당 졸음. 과연 내 졸음의 원인은 무엇인지, 그리고 해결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집중. 물론 졸리지만 마시고요. 먼저 춘곤증과 혈당 졸음이 뭐가 다른지부터 알아볼까요? 자, 여러분이 아래 상황 중 어떤 것에 해당하는지 체크해보세요. 춘곤증 체크리스트. 따뜻한 봄날, 유독 졸음이 몰려온다. 점심 먹기 전에도 피곤하다. 하루 종일 나른하고 무기력하다. 잠을 많이 자도 개운하지 않다. 몸이 무겁고 근육이 나른하다. 혈당 졸음 체크리스트. 식사 후 갑자기 졸음이 쏟아진다. 단 음식 빵, 떡, 음료수 등을 먹으면 더 피곤하다. 오후에 집중력이 뚝 떨어진다. 손발이 차거나 어지럽다. 평소 식사를 건너뛰거나 폭식하는 편이다. 자, 여러분은 어떤 쪽에 해당하시나요? 춘곤증은 계절 변화로 생기는 피로지만 혈당 졸음은 내 몸의 혈당 조절 능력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혈당 조절에 문제가 있으면 당뇨의 초기 신호일 수도 있죠. 자, 그럼 춘곤증부터 파헤쳐 볼까요? 봄만 되면 졸린 이유, 단순히 나태해서가 아닙니다. 우리 몸이 적응을 못해서 그런 거죠. 춘곤증 원인 세 가지. 일. 햇빛이 늘어나면서 생체 리듬이 바뀐다. 겨울엔 해가 짧아서 일찍 자고 늦게 일어났는데 갑자기 해가 길어지면서 몸이 적응을 못하는 거죠. 말 그대로 업데이트 오류 상태. 이. 비타민과 미네랄 부족. 봄철 피로를 유발하는 주범이 비타민 B군 부족이라는 사실. 특히 비타민 비일은 피로 회복의 핵심인데 겨울 동안 음식이 기름지고 무거워지면서 부족해지기 쉬워요. 삼. 운동 부족과 체력 저하. 추운 겨울 동안 몸을 웅크리고 있었잖아요. 운동도 덜하고. 그러다 갑자기 봄이 오니 체력이 딸리는 거죠. 근육도 어? 우리 다시 일해야 돼? 하고 놀라는 겁니다. 이번엔 혈당 졸음. 밥만 먹으면 왜 이렇게 졸리지? 라는 분들 주목. 이거 심각한 신호일 수도 있어요. 혈당 졸음의 원인. 일. 탄수화물 폭탄. 라면, 밥떡, 음료수, 이 조합 너무 익숙하지 않나요? 이렇게 탄수화물 과다 섭취를 하면 혈당이 급상승했다가 급하강하면서 졸음이 쏟아집니다. 이. 인슐린 과잉 분비. 특히 단 음식을 많이 먹으면 몸이 어, 혈당 너무 높다 하고 인슐린을 급하게 내보내요. 그러면 혈당이 확 떨어지면서 피곤해지는 거죠. 삼. 혈당 조절 기능 저하. 이게 반복되면 우리 몸은 아, 이 사람은 혈당 조절 못하는구나 하고 대충 조절하려고 합니다. 결국 당뇨 위험까지 올라간다는 사실.
그럼 이제 중요한 해결법, 춘곤증과 혈당 졸음을 싹 없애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춘곤증 탈출법. 비타민 B군이 풍부한 음식 먹기, 현미, 달걀, 견과류, 햇볕 쬐면서 가벼운 운동하기, 수면 패턴 일정하게 유지하기, 혈당 졸음 예방법, 탄수화물 줄이고 단백질 섬유질 섭취, 채소, 닭가슴살, 두부, 식사 후 가볍게 걷기, 단 음료 대신 물이나 녹차 마시기. 이렇게 하면 봄철 졸음 완벽하게 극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밥 먹고 꾸벅꾸벅 졸지 말고 건강하게 봄을 즐겨볼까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and 구독 깜빡하면 안 돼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다음에도 더 알찬 건강 정보로 돌아올게요. 안녕!